키티에게 처음 은하를 만났던 날 기억해?
뭘 봐?
어, 어?
뭘 그렇게 뚫어지게 보고만 있냐고. 왔으면 말을 할 것이지.
어휴, 이제 막 온 신입한테 뭐라고 하는 거야. 반가워. 네가 베스티지?
어, 어, 으, 응. 마, 맞아. 아, 베스티.
난 엠마라고 해. 앞으로 잘 부탁해.
라피라고 해. 잘 부탁해.
나, 나도 잘 부탁해.
인사 다 했으면 이쪽으로 와. 작전 회의하게.
에이, 그래도 인사는 해야지.
내 이름 이미 알잖아. 정보 이미 다 듣고 왔을 거 아니야?
어, 어, 마, 맞아. 다 듣고 왔어.
그래도 앞으로 우리랑 함께할 동료잖아. 얼른, 응?
하... 은화다.
진짜 얘랑은 잘 지낼 수 없겠다고 생각했어. 내가 왜 저런 애랑 같이 있는지, 왜 내가 앱솔루트에 들어오게 되었는지 전부 이해할 수 없었어. 몇 번이고 도망치고 싶었던 것 같아. 그런데 첫 임무를 했던 날.
야,
어, 어?
쫄았냐?
나, 나? 그, 그게...
너 테스트에서 역대 최고 성적 냈다며. 아니야?
으, 응, 그건 그런데...
그런데 뭘 그렇게 쫄고 앉았냐? 너 괴물이라며.
지, 진짜 괴, 괴물은 아니고 어, 별, 별명이 그거라서. 이 임무를 해보는 건 처음이니까 자, 잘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긴장돼서.
임무에서 넌 될 거다 안 될 거다를 판단하지 마. 판단은 어차피 내가 해. 그리고 내 작전은 반드시 승리한다. 승리할 수 없는 작전을 세웠더라도 몇 번이고 달려들어서 반드시 성공한 작전으로 만들어 보일 거야.
어?
그러니까 쫄지 마. 가장 완벽한 전술로 어떤 적이든 어떤 상황이든 반드시 완벽하게 승리해내는 것. 그것이 우리 앱솔루트다.
으, 응. 그때 처음으로 은하가 멋져 보였던 것 같아. 승리를 향한 확신 어린 눈. 그 빛나는 눈이 너무 멋져서.
그러니 넌 내 지시만 믿고 따라와. 내 지시에 따라서 그 괴물 같은 힘을 저것들에게 한 방 제대로 먹여주기만 하면 되는 거라고. 알겠어?
은화, 한 방만 먹이는 것으로는 타일런트급 랩처를 물리칠 수 없어.
누가 그걸 몰라서 이러는 줄 알아?
<laughs> 그럼 그럼. 은하가 우리 막내를 위로해주려고 한 거 잘 알지.
시끄러워!
우리 막내. Absolute Squad가 너무 좋아졌어. 내가 이곳에 속해 있다는 게 너무 좋았어.
자, 가자. 임무 시간이다.
좋아.
라저.
응, 응. 나도 저희들처럼 멋지게 되고 싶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 그래서 정말 열심히 했는데.
라피는 오늘부로 앱솔루트에서 제외한다. 앞으로는 너희 세 명으로 임무에 임해야 한다. 참고하도록.
라, 라피가? 왜, 왜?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야? 라피가 뭐 어쨌다고? 앱솔루트가 어떻게 된다고?
잉그리드, 라피에게 무슨 일이라도 있는 거야? 왜 갑자기...
난 용납 못해. 앱솔루트는 우리 내실대 최강.
본인의 요청이었다.
뭐?
본인이 원한 거다.
본인이 원한 거라고?
그래. 몇 번이고 설득했지만 완고했다. 뭔가 말할 수 없는 사연이 있는 듯했다. 그러니 이해해줘라.
라피가 그랬구나.
라피...
이렇게 나간다고 말할 수 없는 사정? 난 납득 못해. 아니, 안 해. 난 아직 그 녀석에게 아무 말도 못 들었으니까!
은하!
왜, 왜 이런 일이... 라피가 나가고, 은하가 수도 없이 라피를 찾아 헤매면서 언제부턴가 우린 계속 그날 그 자리에 멈춰 있었던 것 같아. 그래서 Tactical Up Plan을 한다고 했을 때 베히모스에게 그렇게나 당해놓고도 내심 너무 기뻤어. 우리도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 같아서. 우리랑 다른 길을 선택했지만 앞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라피처럼 우리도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데 그, 그럼 왜 으, 은하가 다 하려는 거야? 나, 나는 이제 이전의 그 모습이 아닌데 자꾸 왜 뒤에만 있으라고 하는 거야? 베이모스랑 싸우라고 남았을 때 내, 내가 져서 그래?
뭐?
그때 이기지 못해서 이젠 날 믿을 수 없어진 거야?
시끄러워. 이상한 생각에 빠져서 어리광 부리지 마.
그때 나가버리는 은하를 보면서 또 멈추게 되는 걸까? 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 우린 정말 이대로 멈춰버리는 수밖에 없는 걸까? 나는 그러기 싫어. 나는...
베스티는?
어? 어?
일어났어?
에, 엠마?
전쟁의 떨림이 느껴지는군요.
리로드, 제발!
악기를 조율 중입니다.
빨리! 이, 이겼어요!
해적의 본 모습을 보여주지!
제, 재장전할게요! 이야기는 다시 쓰일 거야. 행복하고 아름답게.
아무리 불러도 안 일어나길래 깨우러 왔어.
너, 나를? 왜?
베스티가 그랬잖아. 오늘 다 같이 놀러 가자고. 그래서 왔지?
지, 지금 몇 시인데?
세 시 좀 넘었지?
세, 세 시? 아, 아, 어떡해!
아침 일찍 일어나야 적어둔 것들 다 해볼 수 있었는데.
적어둔 것들?
어, 응. 다 같이 하려고 이것저것 적어뒀거든.
<laughs> 그렇구나. 원래 오늘 계획이 뭐였는지 물어봐도 될까?
트, 특별한 건 아니고. 이, 일단은 로얄 로드에 가서 쇼핑하려고 했어. 그 은화 사복 차림 본지 오래됐잖아. 엠마도 요새 옷 사이즈가 안 맞는다고 했고.
어머, 기억해주고 있었네.
그야 눈앞에서 엠마 단추가 터지는 걸 봤으니까. 아, 아, 아무튼 이참에 서로한테 어울리는 옷 골라주면 어떨까 했어.
은화의 사복 차림이라. 못 본 지 꽤 되긴 했네. 마지막으로 본 게 아마 하늘색 원피스 입었을 때였지?
마, 맞아. 예전엔 편하다고 숙소에서 원피스 자주 입었었는데 요샌 그러지도 않잖아.
음, 베스티가 자꾸만 사진 찍으려고 해서 그런 게 아닐까?
그, 그치만 나 혼자 보기엔 아까운걸. 사진 갖고 있어야 나중에 놀리기에도 좋고. <laughs> 초진동 은화 만드는 거 어렵단 말이야.
<laughs> 그건 그래. 쇼핑하고 나선 뭐 하려고 했어?
쇼, 쇼핑하고 나서는 장난감 가게 구경하고, 어, 어, 카페에서 파르페도 먹고, 마지막은 파자마 파티로 끝낼 생각이었는데. 음.
할 게 많네. 이만 일어나서 나갈 준비할까?
어, 응. 아, 그, 그런데, 어차피 다 같이는 못하는 거잖아. 은화는 화났을 테니까.
글쎄.
됐어. 나 그냥 더 잘래.
음, 어쩐다. 점심때까지만 해도 은화가 베스티 일어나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으, 은화가? 은화가 나, 나를 기다렸어? 나, 나한테 화난 거 아니었어?
글쎄, 난 아니라고 들은 것 같은데.
지, 진짜야? 거, 거짓말 아니지?
음, 오늘 하루 정도는 우리랑 같이 시간 보내겠다 하더라고. 아까 점심 만들어 놓고선 잠깐 시뮬레이션 룸에 가 있을 테니 베스티 일어나는 대로 알려달라 했는데 더 잔다고 하면 될까?
아, 아니. 나 일어났어.
아, 얼른 준비할게.
<laughs> 귀여워라.
적기 발견. 공격합니다.
빨리.
리로드.
제, 재장전 할게요.
승리의 팡파르가 울려 퍼지는군요.
침묵 확인. 고생했다. 제길. 시뮬레이션 초기화. 시뮬레이션 초기화. 시뮬레이션 초기화. 시뮬레이션 초기화. 시뮬레이션!
종료. 시뮬레이션인 걸 알아도 내가 쓰러진 모습을 지켜보는 건 항상 힘들단 말이지. <laughs>
뭐야? 지켜보고 있었냐?
그게 베스티 일어났다고 알려주러 왔는데 끼어들 타이밍 잡기가 애매하더라고.
연락했었군. 미안하다.
저, 전술이 잘 안 풀리는 거야? 이렇게까지 오래 시뮬레이션 룸에 있는 건 인디빌리아랑 싸우고 나서 처음인 것 같은데.
그냥 우리 측 피해를 최소화할 방법을 찾고 있던 것뿐이야. 그보다 같이 시간 보내고 싶다며. 뭐부터 하면 잉그리드? 잠시 전화 좀 받는다. 무슨 일이지? 뭐? 지금 나랑 같이 있어. 알겠다. 바로 가도록 하지. 호출이다.
호출이라면 랩처를 사냥하는 미지의 존재가 다시 나타난 걸까?
그래. 준비해. 북부 기지로 간다.
마에스트로, 지휘를. 잠시 준비를.
빨리.
악기를 조율 중입니다. 승리의 팡파르가 울려 퍼지는군요.
랩처를 사냥하는 미지의 존재에 대해 조사하던 중 scouting squad는 특수 개체로 추정되는 신형 랩처에게 습격을 당했고 그 과정에서 델타가 행방불명. 시그널은 지휘관으로 보이는 한 남성을 보호한 채 어딘가에 위치한 건물에 고립되어 있다. 내가 제대로 파악한 게 맞겠지?
그래, 정확하다.
그 뒤로 시그널과는 통신이 연결되지 않은 건가?
네. 여러 번 시도해 봤는데도 연결되지 않은 걸 보면 주변에 통신을 방해하는 무언가가 있거나 기상 상태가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시그널이 여태 해결 못했다면 통신은 불가하다고 봐야겠군.
그래도 시도는 계속해 볼게요. 혹시 모르잖아요. 기적처럼 연결될지도.
뭐, 상황은 어느 정도 파악한 것 같은데 다음으로 넘어가도 되겠나?
응, 부탁할게.
그럼 구조 임무에 대해 설명해주겠다. 잠시 화면을 보겠나? 앨리스여, 부탁하지.
네.
지금 화면 좌측에 표시된 곳이 마지막으로 잡힌 시그널의 좌표다. 거기서 반경 일 킬로미터가 오차 범위로 우리가 수색해야 할 구역이지.
일 킬로미터? 생각보다 오차 범위가 작네.
북부의 지형에 익숙하지 않으면 그렇게 느낄 수도 있겠군. 앨리스, 지도를 쓰리디로 변환해주겠나? 보다시피 좌표는 해발 천 미터 부근을 가리키고 있다. 즉, 해발 이천 미터까지가 오차 범위 내에 속한다는 뜻이지. 글리터 산맥의 험난한 지형까지 더해지면 수색이 쉽지만은 않을 거다.
그렇구나.
팀은 두 개로 나누지. 해발 천 미터 이상 되는 곳은 이 몸이 앨리스와 함께 수색할 테니 그대들은 나머지 구역을 수색해라. 그리고 보고는 두 시간마다 무전을 통해 여기 북부기지에 정기적으로 보낸다. 토브와 네베가 상시 대기하며 상황을 체크해줄 거다. 골자는 여기까지인데 혹시 질문 있나?
아까 시그널이 지휘관으로 보이는 남성을 보호하고 있다고 했지. 그 남성에 대한 정보는 더 없을까?
음, 그러고 보니 이런 말을 했던가. 죽기 싫어, 이글 이라고.
설마...
앨리스, 지금 내가 불러주는 좌표를 화면에 표시해라. 루드밀라, 우린 저기에 먼저 가보겠다. 수색에 앞서 확인할 게 있어 보이는군.
그 말을 찾으러 가볼까?
리로드.
이야기는 다시 쓰일 거야. 행복하고 아름답게.
베스티, 괜찮아? 아까부터 아무 말이 없는데.
아니, 안 괜찮아. 오랜만에 셋이서 보내는 시간이었는데 이런 식으로 방해받고 괜찮을 리 없잖아. 그 랩처 만나면 내가 상대하게 해줘. 죽여버릴 거니까, 알았지?
그래, 제대로 되갚아주자.
정지. 하나같이 코어가 없군. 아니, 정확하게는 코어만 물어뜯은 건가?
위, 위험해!
미상의 적 객체 발견. 광학 미체를 탑재한 것으로 확인된다. 다들 전투에 대비해. Encounter!